여러분, 제가 하늘로부터 계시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천삼십 년 시월 삼십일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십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제 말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한번 이단 교주들 흉내를 내봤는데 참 어색하네요. 어, 사람들은 제가 처음에 이렇게 얘기한 이런 황당무계한 발언을 듣게 되실 때 일 차 반응이 뭐예요? 웬 미친놈이 혼자 떠드는구나. 약을 먹어야 되겠네. 뭐 이런 말들을 하면서 무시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이런 어떤 말도 되지 않는 것 같은 황당무계한 주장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진지하게 지속해서 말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정말 그런가? 정말 준비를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불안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많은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수많은 이단과 사이비들이 이러한 방식으로 인류에 해를 끼쳤고, 오늘날 이 시점에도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 수많은 곳곳에서 이 사이비 이단 악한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왜곡해서 이상한 방식으로 풀어서 순진한 사람들의 영혼을 지옥으로 지금 끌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부터 성경 예언 마스터클래스를 진행한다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 시간입니다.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면서 미국 신대원에서 공부했던 그런 어려운 내용들, 이것들을 막 풀어낼까? 여러분, 그것도 뭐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고, 제가 후반부에 이제 강의가 진행되면서 그 부분은 더 자세하게 언급을 할 텐데, 그보다 앞서서 좀 더 근본적인 문제를 먼저 짚어갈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강의를 먼저 본, 어, 본격적으로 시작할까를 많이 고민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묻고, 또 관련된 책들을 찾아보고 학술지를 점검해보고 기독교 신문들을 이렇게 훑어보고 하면서 내린 결론은 뭐냐? 많은 이단들이, 많은 사탄 속한 그런 사이비 종교 교주들이 무엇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접근하냐면, 내가 계시받았다, 내가 하늘로부터 계시를 받았다라는 이러한 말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보통의 사람들은 그러한 경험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그 교주가, 교주가 하는 말에 대해서 신비해하면서, 와, 정말 특별한 사람인가 보다, 하나님이 저 사람, 저 특별한 사람에게 뭔가를 알려주셨나 보다라고 이렇게 호기심을 갖게 되고 그를 따르게 되거든요.
이 모든 것의 근본 원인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계시의 의미가 무엇인가, 이것을 잘 알지 못해서 발생되는 일입니다. 대표적으로 신천지가 있죠. 신천지는 요한계시록이 봉인된 책이고 그것의 실상이 이만희 교주라고 가르쳐요. 또 동방번개, 전능신교, 이름도 어렵네요. 이런 이단이 있어요. 여기는 여자 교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림 그리스도가 바로 여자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대표적으로 한국 사회에 문제가 되고 있는 신천지에서 계시를 어떻게 남용하고 오용하고 왜곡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들은 계시를 환상계시와 실상계시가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경에서 말씀하는 정통 신학에서 말씀하는 계시는 이런 거 없습니다. 지들이 그냥 지어낸 거예요. 이제 이 점을 기억하시고 설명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환상계시와 실상계시라는 이 용어는 사실 새로운 것이 아니에요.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 한국의 신흥 종말 운동을 하는 그런 사이비 종교들이 외친 구호 중에 하나입니다. 요한계시록이 환상 그런 비유로 되어서 봉해졌던 책이라고 한다면 이제 실상 계시가 자기네 교주와 자기네 집단에서 실상 계시가 이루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을 호도하거든요. 그러면 이들은 왜 성경에 말씀하고 있지 않은 정통 신학에서 전혀 언급하지 않는 그런 새로운 말들을 지어내는가? 먼저는 성경을 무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계시는 불완전하고 뭔가 암호화되었고, 그러니 그것의 실상은 우리한테 와야 된다. 신천지로 와야 된다 이거예요. 자기 교주만이 이 실상의 예언의 말씀을 풀어줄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대부분의 이단과 사이비가 다 이런 식입니다. 두 번째, 해석에 대한 실상이 자기네 집단에만 있다는 거예요. 자기 내부에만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에 한번 이제 혹하게 되면 심리적으로 사람들이 포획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물에 물고기가 딱 포획돼 버리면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벗어날 수가 없죠. 그렇게 비밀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소수다. 또 이 배에 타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면서 종말의 불안한 심리를 그 사람들에게 가스라이팅해서 결국에 자기네 세력을 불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들은 실제로 자기들이 뭔가를 얘기했어요. 어떤 날짜에 예수님이 재림한다. 뭐 십사만 사천이 다 차면은 예수님이 재림한다. 신천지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신천지 교세 교인이 십사만 사천이 넘잖아요. 그런데 또 말을 바꾸는 거예요. 예언 검증을 회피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프레임 있잖아요. 교주가 있고 그들이 만든 집단. 이것은 역사적으로 계속 반복해 왔어요. 원인이 뭐라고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계시에 대해서 잘못 이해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제 지금부터 잘 들으십시오. 강의의 핵심입니다. 그럼 성경이 말씀하시는 계시가 뭐, 뭐냐 도대체, 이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우선 계시는 한자로 보시면 열어서 보여주신다라는 의미죠. Revelation 영어로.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자신과 자신의 뜻을 피조물에게 드러내어 보여주시는 일방적인 행위가 계시예요. 계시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기 적극성. 그러니까 계시를 열어주신, 열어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인간이 아니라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열어서 보여주시는 거다. 여러분 성경책 히브리서 일 장을 가보십시오. 일 장 일 절과 이 절과 삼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지나간 때에는 여러 시대에 다양한 방식으로 대언자들을 통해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지나간 때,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예언의 실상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로 오시기 전까지 지나간 때에는 여러 시대, 아브라함의 시대, 모세의 시대, 솔로몬 같은 왕정시대, 여러 시대의 다양한 방식으로 대언자들을 그때그때 세워주셨죠. 그들을 통해서 유대인 조상들에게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어요. 자, 그런 하나님께서 이 절에 잘 보십시오. 이 마지막 날들에는 자신의 아들, 누구예요? 우리가 구원자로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아들을 모든 것의 상속자로 정하셨다. 그분께서 또한 이 아들로 말미암아 세상들을 만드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가서 보면은 쓰지 않았습니다. 단회적 과거 시점 시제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즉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계시의 행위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 안에서 결정적으로 종결되었음을 문법 자체, 성경의 문법 자체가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침표를 찍었다라는 거예요. 쉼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지막 날들에 대한 예언이 다 계시가 피니시, 종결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은 이 사건을 직접 보고 들은 증언자들이죠. 그리고 그들의 기록이 지금 우리 두 눈으로 보고 있는 성경, 이것을 우리가 정경이라 불러요. 이렇게 확정이 되었어요. 이 확정된 성경의 말씀이 성도들에게 전해져 오고 있죠. 이천 년 가까이. 그러면 사도시대 이후에 모든 설교와 교훈과 예언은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셔요. 맞습니까? 구원받은 자들 안에 성령님께서 내주하시거든요. 그 성령님께서 이미 완성된, 이미 피니시된 이 성경을 우리가 읽고 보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할 때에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신다.
잘 들으십시오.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이지 새로운 계시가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래요. 어떤 사람 왜 그들이 이단이고 사이비라고 말할 수밖에 없느냐? 어떤 사람이 새 계시를 선언해요. 이미 예수님께서 피니시 마침표를 찍으셨는데 아니다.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였고 내가 뭔가를 더해야 된다. 이만희 교주 왈 이렇게 해야 된다. 전능신교 교주 왈 이렇게 해야 된다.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 그 교주가 왈 이렇게 해야 된다. 여러분, 이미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마침표를 찍어놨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아니다, 쉼표 찍고 내 말을 추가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을 부인하는 거죠. 성경을 부인하는 악하고 교만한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생각에 빠져 있거나 거기에 관심을 기울이는 분들이 있다면 돌이키시기 바라요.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올바른 이 계시의 특징은 객관적이고 언어성의 특징을 갖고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 하나님께서 지금 스스로 자신이 그 뜻과 계획을 인간에게 드러내어 보여주시는 게 계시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인간이 이것을 이해하고 또 다음 세대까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이것이 보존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언어로 기록이 돼야 되겠죠. 맞습니까? 그리고 검증이 돼야 돼요. 이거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직접 계시로 드러내어 보여주신 거다라는 것이 검증이 돼야 돼요. 그리고 또 이 기록된 성경이 한 언어로만, 뭐 헬라어로만 기록된 것이 아니잖아요. 이것이 영어로, 한국어로, 일본어로 이렇게 번역되어서 지금 보급이 됐잖아요. 저희가 보고 있는 성경이 무엇입니까? 한글 성경이죠. 그러면 영어 성경을 보든 한글 성경을 보든 이것이 어떻게 해야 돼요? 해석이 동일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 그러니까 성경의 예언의 말씀이 한국 사람이든 중국 사람이든 저 이슬람 사람이든 유럽 사람이든 미국 사람이든 남아메리카 사람이든 아프리카 사람이든 번역된 성경의 기록을 읽었을 때 어떤 해석이 나와야 됩니까? 그 해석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반드시 존재하셔야 되죠. 그렇죠? 그리고 그것을 읽고 어, 이것의 실상, 그러니까 예언의 실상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알게 하셔야 되겠죠. 맞습니까? 아니, 여러분 한번 정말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재림 예수가 이만희래요. 그 재림 예수 격에 해당되는 사람이. 그러면은 여러분, 한국말을 쓰는 사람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자기네 교리를 받은 일부 사람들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성경 자체를 읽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구원받은 자들에게 성령님을 내주하게 하셨는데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성경을 읽고 깨달을 수 있게 분명히 만들어 주셨거든요.
그러면 성경이 어떻게 되냐? 예언이 있다고 한다면 그 예언의 실상이 무엇인지 성경이 성경을 들어서 근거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점을 잘 기억해야 돼요. 성경의 예언 부분에 있어서 환상과 상징이 가득한 게 맞아요. 그런 것들이 있지만 성경 내부적으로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를 해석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사건이 있고 설명이 성경 속에서는 같이 조합되어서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다니엘서 칠 장에 가보면 네 동물들, 환상의, 환상 속에서 다니엘이 이제 보게 된 네 동물들이 등장해요. 사자와 같고 독수리 날개 같은 정말 이상한 동물이 등장하죠. 또 곰 같고 이빨 사이에 갈빗대 세 개를 문 그런 짐승이 등장하고, 또 표범 같고 날개가 네 개가 있는 그런 짐승이 등장하고, 큰 새의 이빨을 가진 짐승이 등장합니다. 이게 환상 속에서 상징으로 보여진 것들이거든요. 그런데 이 다니엘서 칠 장의 후반부를 가보시면, 십칠 절 이하에 가보시면 그 네 짐승이 무엇인지 이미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거 네 왕을 뜻한다. 이 땅에 나타날 네 왕들을, 네 명의 왕, 왕국의 왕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성경이 스스로 해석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는 사람이 이것을 한국말로 된 성경을 읽든, 영어로 된 성경을 읽든, 일본어로 된 성경을 읽든, 이슬람어로 된 성경을 읽든, 유럽 각각의 유럽어로 된 성경을 읽든, 아프리카어로 된 성경을 읽든지 간에 성경을 읽고 어떻게 해요? 성경이 풀어준 그 해석을 가지고 아, 이렇구나라고 알 수 있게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무시하는 행동을 하면 그 자체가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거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이다. 이 성경의 계시 특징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 마지막 어, 성경은 이 종말, 종말에 관련된 예언에 있어서 종말의 계시는 특별 계시의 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종류로 따지면 일반 계시가 있고 특별 계시가 있어요. 일반 계시는 창조 질서들, 또 우리 인간 안에 있는 양심, 하나님의 섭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간이 스스로 곰곰이 생각하면 아, 나를 지으신 창조자가 있구나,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고 어, 내가 죽고 난 이후에 어떤 일들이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구원에 이르게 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찾게끔 해주시는 것들이 일반 계시고, 특별 계시는 그렇게 찾고 찾은 사람이 실체가 무엇인지, 인간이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자신의 뜻과 계획을 열어서 보여주시는 것이 특별 계시다. 그런 차원에서 종말의 계시는 특별 계시의 한 부분이겠죠. 그러니까 계시는 기록의 단계에서 이미 완결이 되었고, 이후의 시대는 조명이 필요한 것이지 새로운 계시가 필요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육십육 권의 성경을 정경이라고 해요.
사도들과 그 밖에 다른 기록들이 더 있고, 사도들이 기록한 것 중에 더 많은 것들이 있는데 다 성경으로 포함하진 않았어요. 자, 이렇게 정경이 형성이 될 때 교회는 어떤 문서가 사도적 권위를 지니고 있는가를 판단했을 뿐 아니라 이 말씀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에 대해서도 그것을 같이 확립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 다른 시대, 다른 문화, 언어로 이런 성경들이 개성되고 번역이 되어 왔지만 그것의 중심에는 누가 계셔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성경이 해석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같이 공유했다라는 거예요. 종교개혁자들도 이 부분을 계승해서 성경을 볼 때 문자적으로 또 역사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가지고 성경이 성경을 해석한다는 원리를 지속적으로 유지해 왔어요. 자, 그런 맥락에 따라서 현대 정통 신학과 주석서에도 마찬가지로 뭔가를 우리가 어, 신학자들이 또 목사님들이 설교를 하거나 글을 쓸 때 성경의 맥락, 장르, 문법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글을 쓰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단 사이비의 특징이 뭐냐면 그런 것들 다 무시한다는 거예요. 니들이 뭘 하냐 이거죠. 내가 새로운 계시를 받았는데. 여러분, 이런 방식으로 사적인 해석을 하면서 뭔가 자기들만이 실상을 가지고 있고 새로운 해석을 갖고 있다라는 이런 표현 자체가 어떻게 보면 너무 불쌍하지 않습니까? 너무 가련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심판날에 지옥불에 떨어져 죽을 것인데 너무 불쌍하지 않습니까? 그런 행동들을 하는 교주들과 그를 따라가는 많은 수많은 영혼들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런 단체에 소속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분별력이 없어요. 어떤 자가 뭔가를 얘기했을 때 그것이 계시를 오용하고 남용하고 왜곡해서 나를 지옥 구렁텅이로 끌고 가는 것인지 아닌지를 여러분 어, 가려낼 수 있는 네 가지 필터를, 필살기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어떤 사람이 뭔가를 얘기하는데 성경의 텍스트 밖에서 특정한 어떤 교주의 가르침을 봐야 된다, 그 사람의 강의를 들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 안 되겠죠. 어, 너 이상하구나 라고 버리셔야 돼요. 두 번째, 성경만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데 충분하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당연한데 그렇지 않다, 그거로는 부족하다, 성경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잘 가세요. 거부해야 됩니다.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자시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도 다 타락하고 저물게 된다. 이제 약속의 목자, 새 언약의 목자를 만나야 된다. 새 중재자, 뭐 새 예언자를 만나야 된다. 제삼의 통로를 통해서 뭐가 돼야 된다. 여러분 다 쓰레기통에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어떤 성경에 예언된 부분을 우리가 해석했을 때 특정한 어떤 특정 지역의 특정한 교주의 말이 진리다, 이런 건 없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일하시, 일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이것만 잘 기억하셔도 우리 앞에 나오는 나타나는 수많은 사이비 이단들, 사기치는 사람들을 여러분 다 물리칠 수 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정통적인 신학과 정통의 교회들, 이런 공동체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시지, 어떤 특정한 특출난 어떤 특, 어떤 사람을 통해서 전 세계가 복종해야 되고 이런 건 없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또 성경의 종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공부를 하고자 합니다. 너무 좋은 자세예요. 제 강의도 여러분 이런 것들의 궁금증과 호기심을 충족하는데, 또 하나님을 더 가까이 가는데 정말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있습니다. 근데 누군가가 나타나서 아, 그런 거 필요 없고 이, 이 비밀스러운 강의와 책자를 봐야 알 수 있다라고 말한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괜찮습니다. 저는 이 성경 하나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계시는 더 이상 없고 이미 마침표가 찍어진 것을 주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새로운 계시를 쫓기보다는 이미 우리에게, 나에게 주어진 이 계시 위에서 정말 이 말씀에 따라서 현재 거룩한 삶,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길 소망합니다. 이렇게 온유하게 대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저와 함께 계속 몇 주, 몇 주간 성경 예언의 마스터클래스 이 공부를 이제 진행해 가는데 이 자세를 잊지 마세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 복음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겠다. 이 중심을 가지고 성경의 예언들에 대해서, 종말에 관련된 예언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막 함께 공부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제 사역에 도움을 주시고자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후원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좋아요, 공감 많이 이렇게 함께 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평안하게 잘 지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